안녕히 계세요. 어. 우와, 우와, 양말 다 젖었다. 오. 뭐랄까? 기대치가 더 뭔가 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. 어? 지금 타라고? 네. 오, 우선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
안 된대요? 아, 네네. 그거는
안 된대요?
아, 우산을 왜 안 쓰고 오는 거야? 선생님 왜 우산을, 우산 어딨어요?
레, 레잖아, 올레잖아, 올레.
우, 우가 또 우니까 또, 또 오래서 우래옥이에요?
아, 또, 또 오자. 어, 또 오가. 그러니까 한 번 드시고 또 오시고 하시라고.
또 가고 싶은데 줄이 너무 길어요, 요즘.
아, 예전에 처음에 칠 때.
너무 맛있잖아요.
그리고 강남에도 있잖아요.
네, 맞아요. 강남점은 어디에 있어요?
어, 내가 왜 그러면은 봐요.
맞아요.
서른다섯, 만약에 서른다섯에 결혼하신다 그러면.
네.
매뉴얼대로 가면 서른여섯에 아이가 나와.
네.
그러면 그걸 케어해야 돼. 육아하다 보면 마흔이 훨 넘어가네.
아, 너무 고통스러워요. 혼자 살아야겠어요.
아, 아니 그러니까 마흔이 마흔이 마흔네 다섯은 돼야.
<laughs> 네.
엄마 마음. 어, 귀엽다. 일본 교복 아니에요? 세일러문 아니에요, 언니? 오늘은 편의점에서 도시락 먹을 거고요. 네. 못 믿겠지만 다이어트 중이라서 음료는 제로 칼로리로 선택했습니다. 어, 오늘은 왠지 이런 초딩 입맛의 음식이 먹고 싶었거든요.
그지 멀쩡하게 두 발로 걸어 나간다. 그거 하나면 돼. 사격 연습을 좀 했어. 뭐야, 왜 숨겨?
여기 정당방위였잖아.
설마 누굴 죽인 건 아니겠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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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. 음, 음, 다 만들어가지고 이제 갑니다.
음. 음. 아니, 나한테 왜 이래? 진짜? 아, 작가님 수고하셨습니다.
괜히 시도를 했다가 안 되면 부모님들께 크게 곤욕을 치를 수도 있어.